정말 믿기지가 않아서 여기에 글까지 써봅니다. 당장 내일 출근인데 너무 울어서 그런지 머리까지 아프고 눈도 퉁퉁 부었네요. 우선 저는 30살이고 남친은 31살입니다. 1년 정도 연애하고 내년에 식을 올리기로 해서 웨딩홀과 차량까지 예약을 해놓았고 집도 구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엊그제 저희 아버지 생신날 문제가 터졌습니다. 시국이 이런지라 식당에 가지 못하고 부모님 집에서 음식을 차려 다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남친이 집에 돌아가는 길에 배웅을 해주다가 다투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분위기 좋게 식사를 하고 부모님께 인사까지 잘 드리고 나왔었죠. 그런데 남친이 갑자기 내가 너희 부모님하고 이렇게 밥 한번 먹었으니까 너도 우리 집에서 밥 한번 먹을 거 정립을 해놓은 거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무슨 이런 계산법이 있나 싶어 아니 그냥 기회 되면 먹는 거지 뭐 이런 걸로 정립이라는 말까지 해. 일일이 기억하는 것도 힘들겠다. 그냥 한 번씩 같이 먹을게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갑자기 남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쪽으로 빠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네가 나랑 똑같이 버는 게 아니면 동등하게 하는 건 평등한 게 아니야 라는 개소리를 하기에 너무 어이가 없어. 그래? 그럼 평등하게 해야 하니 효도는 셀프로 하고 각자 한 만큼만 해주자. 받은 만큼만 하면 되겠다. 딱 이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정색을 하더라고요. 시댁에서 취득세 명목으로 500 정도를 빌려주셨는데 그걸 들먹이면서요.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예비 시부모님은 노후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시고 동생이 한 명 있는데 30살 백수입니다. 반면 저희 집은 부모님 노후가 다 되어 계시고 결혼 준비로 1억을 보태주셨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시댁에서 나중에 축의금이 들어오면 본인들에게 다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아무튼 남친이 돈 얘기를 들먹이더니 갑자기 그나저나 아까 보니까 너네 집 오렌지 주스병에 보리차 넣어 먹던데 그걸 아직도 쓰냐? 하고 말하는 겁니다. 정말 뜬금없이요. 이야기의 주제가 여기저기로 막 튀는데 정신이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물었더니 황당한 말을 하더군요. 혹시 예전에 델몬트 오렌지 주스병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저희 집에서는 그 유리병에 보리차를 넣어 물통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껍데기 집에 갔었는데 그 물병에 물을 주기에 재밌어 보여 인터넷으로 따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남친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 그 오렌지 주스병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게 언제적 건데 그걸 아직도 쓰냐. 너희 집 같은 사람들 때문에 병이 회수가 안 돼서 더 이상 생산 안 하는 거라고 하더라. 그게 뭐라고 반납 안 하고 있냐. 그거 아껴서 나비효과 만들려고 그러냐? 하고 말하는데 기가 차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게 무슨 멍멍이 소리야. 그게 아직도 있겠어? 예전에 껍데기 집에 가서 보고 신기해서 내가 따로 구매해서 쓰는 거야. 하고 말했더니 잘못 알아 처먹었는지 식당에 있는 걸 가져왔다고 또 지랄을 하는 겁니다. 이후부터는 가치관이 어쩌고 저쩌고 말하기 시작하는데 내 얘기 좀 먼저 들어봐라 하고 아무리 말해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본인 말만 다다다 하더라고요. 그냥 벽이랑 대화를 하는 것 같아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언성이 높아지면서 말 그대로 대판 싸우게 되었는데 남친이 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 하고 말하더군요. 순간 당황스러워서 결혼이 애들 장난이냐 했더니 오렌지 주스병이나 훔치는 도둑 집안이랑 사돈 맺는 우리 집이 불쌍해서 안 되겠다. 이 결혼 못할 것 같다. 이러는 겁니다. 남친의 말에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그 길로 집으로 와버렸고 이후 더 이상은 연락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이대로 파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파혼하는 사람도 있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고 기가 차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후기입니다. 댓글들을 보니 왜 우냐고 따끔한 말들을 많이 해주셨던데 당시에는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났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것저것 안 따지고 그냥 사람 하나 보고 결혼을 결심했던 거였는데 그마저도 잘못 봤다는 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주스병을 들먹이는 게 꼭 핑계 같기도 하고. 결론은 댓글이 8개 정도 달렸을 때 아, 내가 진짜 멍청한가 보다. 이걸 슬퍼하고 앉아있네. 하며 제 자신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런 생각이 들자마자 바로 전남친 놈의 연락처를 차단했습니다. 속상해하실 부모님 생각에 마음이 아프긴 했지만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고 계약해놓은 것들을 다 취소해버렸습니다. 계약금이라고 해봤자 100만 원밖에 안 되는 금액이었기에 그냥 버린 셈 치려고 한다 말씀드렸고요. 부모님께서는 갑작스럽게 파혼한다는 말에 상당히 놀라신 것 같았지만 제 뜻을 존중해주셨고 위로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해놓은 집은 매매였는데 매매 당시 저희 집에서 돈을 보태주시고 제 이름으로 대출을 받은 거였기에 그냥 제가 혼자 살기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남친 놈은 계속 차단을 해놓은 상태라 연락이 왔었는지 뭐라고 왔는지조차 몰랐었는데 저녁에 집으로 찾아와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결혼까지 하기로 했던 사이였기에 마무리는 제대로 해야 할 것 같아 만났습니다. 그런데 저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참 가관이더군요. 요즘 여자들이 너무 계산적이라는 글을 봤다. 그래서 일종의 내 방식대로의 떠보기였다. 그런데 네가 시댁을 싫어하는 뉘앙스로 이야기하는 게 느껴져서 순간 화가 나서 너도 똑같이 화나게 해주고 싶었다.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냥 저를 시험해봤다는 거죠. 어이가 없어서. 사실 남친 말에 정말 많이 화가 나긴 했지만 좋게 끝내보자 하는 생각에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알겠다. 그래도 헤어지자는 말은 돌이킬 수 없을 것 같다. 그냥 여기서 헤어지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무릎을 꿇고 울면서 웃겨서 그런 건데 다시 한번 생각해주면 안 되겠냐. 부모님들은 내가 설득하겠다 하더라고요. 울면서 계속 말하는 남친에게 그건 안 될 것 같다고 몇 번을 말한 끝에 겨우 체념하는가 싶었는데 어느 순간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빌고 있고 한 시간이 넘도록 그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상태로는 도저히 결론이 안 날 것 같아 되돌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하고 딱 잘라 말했더니 펑펑 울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대박인 건 그럼 우리 부모님이 주신 돈은 하고 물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돈 타령을 하고 있는 전남친을 보고 있자니 제정신인가? 하는 생각에 그냥 헛웃음만 나오더군요. 이런 놈을 좋게 보고 결혼까지 결심했던 제 자신이 한심하기도 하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위약금은 버리는 셈 치고 제가 부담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남친의 어이없는 언행들에 아무리 생각해도 재수가 없다 싶어 우리 식장이랑 촬영 가계약 걸어놓은 게 100만 원이다. 헤어지자고 한 건 너니까 그거 빼고 입금한다. 하고는 바로 그 자리에서 400만 원을 입금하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는 혹시라도 따로 정리할 게 있나 싶어 차단을 풀어놓았었는데 이 미친 인간이 돈을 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널 붙잡기 위한 고리였다 하면서 톡으로 지랄을 해대길래 다시 차단해버렸습니다. 우선 제대로 정리하고 마음을 추스려야 할 것 같아 늦은 밤 시간이라 죄송스럽긴 했지만 부장님께 따로 연락드려 말씀드리고 내일은 연차를 쓰기로 했습니다. 내일 당장 번호부터 바꾸러 가려고요. 이딴 놈 때문에 울고 불고 했다는 게 진짜 쪽팔릴 정도입니다. 그냥 번호 바꾸고 대출금이나 갚으면서 살아야겠어요. 어이가 없어 잠이 하나 혹시나 궁금해하실까봐 주저리 적어봤네요. 진심 어린 조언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신혼집은 되도록이면 전세를 놓거나 다시 되파세요. 그놈이 그 집을 알고 있는 한 님이 혼자 살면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두 번째, 누구보다 제일 계산적인 건 본인이면서 왜 여자는 계산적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지 어이가 없네요. 잘 헤어지셨어요. 아주 끝까지 찌질해서 훌훌 털어버리시기 쉬울 듯 합니다. 세 번째, 껍데기 집에서 병 훔쳐오는 집안과 사돈 어쩌고 저쩌고 할 때 나쁜 놈이 아니라 미친놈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돈 타령까지. 그러고는 돈 입금해주니까 내 뜻은 그게 아니다 쫑알쫑알. 너무 구질구질해서 눈 뜨고는 못 볼 지경이네요. 결혼하기 전에 민낯을 보였으니 천운이라 생각하시고 당분간은 잘 피하세요. 구질구질하게 계속 매달릴 것 같으니까요. 다음에 또 집 앞에 버티게 하고 있으면 그때는 아빠 찬스 쓰세요. 저런 타입은 강약 약강이거든요. 힘내세요. 네 번째, 델몬트병 도둑 집안 이딴 소리가 정상인이 할 소린가요? 남자한테 감정이입해서 이해해보려고 해도 모르겠네요. 그냥 영 끊고 싶은 거 아니면 상대방의 가족을 저따구로 비하하면서 막말할 수가 없는데. 그리고 셀프효도 하자는 게 도둑 집안 소리를 들을 정도로 화낼 일인지도 이해가 안 됩니다. 남자 진짜 유치하고 덜 떨어지고 미성숙하네요. 31살 처먹고는. 그나저나 그 델몬트병님은 잘 모셔야겠어요. 다섯 번째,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시댁을 싫어하는 것 같아서 떠봤다는 건 뭔가요? 완전 극혐이네요. 저도 좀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전남친이 여자들은 시댁을 싫어하지 하고 뜬금없이 묻길래 질문의 의도가 너무 뻔하고 말 같지도 않아서 대답조차 안 했습니다. 하여튼 자기 집에 잘 못할까봐 질문하고 떠보는 꼬라지 하고는 진짜 너무 재수없어요. 여섯 번째, 남자가 먼저 적립 어쩌고 하면서 밥 먹는 횟수까지 계산해놓고는 끝까지 구질구질합니다. 이렇게 온 여친 후려쳐서 무릎 꿇리려다가 자기가 울면서 무릎을 꿇었네요. 깔끔하게 파혼 잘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쓴이의 인생을 구해준 오렌지 물병을 평생 집안의 가보로 삼으셔야겠어요. 그 물병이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리고 그 껍데기 집도 단골로 하시고요. 님을 구해줬잖아요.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